그래서 이제 초안에 어떤 내용이 수정됐는지, 특히 이제 오엠피씨 그 이십팔 년 일몰에 대해서는 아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받는다라는 것들이 공통적인 거고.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초대석의 이수연입니다. 오늘도 이차전지 지킴이 아이엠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창환 영업이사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사님 반갑습니다. 음. 일단 저희 할 말이 많아요. 지금 그 오늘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이고요.
음.
지금
이차전지 지킴이라고 하는데 못 지키고 있어.
음, 지킬 수가 없는 상황이라 사실.
예. <laughs>
<laughs> IRA 이 차 법안이 수정이 된 채로 지금 하원에서 투표가 진행 중입니다. 어, 이런 소식과 함께 이차전지 종목들은 좀 반등을 시현했는데, 어, 태양광 쪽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음.
이게 태양광에 조금 좋지 않은 법안들이 좀 들어가 있어서 이거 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
음.
IRA 지금 법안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지금 최근에 이차전지 종목들의 주가 급락 이유였기 때문에 요- 예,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 네, 폐지 때문에. 네.
그러니까 트럼프의 정부에서 이제 이천십칠, 이천십칠 년도 때부터 진행했던 그, 어, 그 감세 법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 그런 일 차 때 그 감세 법안이 이번에 일본이 되는데 그걸 연장하면서 다른 이제 안들도 이제 그 대규모 감세 법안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뭐 메디케이드 법안이라든가 그 IRA 쪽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그 일부 이제 수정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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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폐지로, 예. 이거, 이게, 예.
그러니까 법안에 대한 폐지라기보다 그 좀 수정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아부 세부적으로 어떤 건 빼고 어떤 건 넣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그 지난주에는 그 하원 예산위원회가 부결됐다가 이번 주에 통과, 그 통과가 됐었고, 그리고 다시 이제 그러고 나서 그 본회의에 이제 상정이 이제 됐습니다.
맞아요. 네.
일단은 그 일 차 때 그 부결됐은 거는 그 강세 그 그냥 그, 그 강경파 쪽에서 메디케이드 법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어, 더 감액, 감액을 해야 된다라고 강경하게 하면서 이제 부결됐다가 네 명이 찬성을 그 기권을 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십칠 대 십육으로 어, 그 통과가 됐고, 그, 예, 그 예, 그 예산위에서 통, 예산위원회에서 통과가 된 거고, 그리고 하원 이- 그, 어, 그 규칙위원회에서 회의를 한 겁니다. 회의를 해서 그건 이제 이런 그 결정된 안으로 이제 상정이 된 거예요. 그 보- 하원 본회의에 상정이 일단 된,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아무래도 아직은 이제 하원 쪽이 어, 그 대규모, 그러니까 과반수기 때문에 통과 가능성은 이게 수치적으로 높긴 한데, 일단은 그 민주당 쪽에서는 세수 감소라든가 부이표 우대 가능성을 이유로 일단 반대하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오늘 이제 그 이차전 종목들이 그래서 요거 표결 앞두고 나서 계속 더 빠졌다가 갑자기 반대, 이제 아래꼬리 달고 올라온 것 종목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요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어, 오늘 발표된 요 그 수정안에는 그 이거 에이엠피씨잖아요. 사십오 엑스가 에이엠피씨죠.
네네네.
요게 대한 변화가 없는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초안대로 삼십일 년까지 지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하는데,
네.
그 이게 이제 뭐였냐면 그 이번 주에 그 외신 보도에 의해서 그 강경파에 의해서 그 지도부가 협상을 하는데 그 에이엠피씨를 이천삼십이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조기일몰 가능성이 있다는 게 루머가 막 돌았었어요. 그러면서 이차전지 종목들이 더 급락을 더 심하게 나왔는데 그 루머가 오늘 소멸이 된 겁니다.
맞아요.
근데 루머가 소멸이 됐는데 그 빠진 만큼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요게 좀 반영이 좀 돼야 될 거고요. 그래서 하원에서 추가 그 수정안이 발표가 됐는데 어, 그, 요게 보면은 이제 그 전에 요 일몰 가능성, 요거 대해서는 일단은 포함되지 않아서, 요거 삼십이 년, 원래 기존의 IRA가 삼십이 년부터, 그, 삼십이 년부터 이제 점점, 그 해가 삼십사 년까지 그 에이엠피씨 비중이 줄어드는 구조인데, 일단 여기는 이제 삼십이 년에 폐지하니까 삼십일 년까지 유지하는 이렇게 된 거죠. 그 일, 그렇게 줄어드는 그게 없어지는 거고, 그리고 그 태양광 쪽이 요 그 아이티씨랑 뭐 피티씨 뭐 이런, 저는 이게 세공제 이게 여러 가지 있는 줄 좀 몰랐어요. 근데 이제 이, 이 부분이, 어, 그, 그걸 다 받, 그 한화솔루션 같은 걸 다 받게 되는데, 그게 이제 그 일부러 수취할 수 없을 가능성도 생겼다 뭐 이런 거고, 그 내용에 보면은 이게 그 법안 후에 육십 일 이후에 공장을 짓고, 그 착공을 시작하거나 뭐 이십팔 년 사-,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완공을 해야지 뭐 에이피씨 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처음에 그 이게 이제 여기, 여기서는 요, 여기 나와 있나요? 어, 어, 여기죠.
여기 있어요.
그 뭐냐 법안 제정 후에 육십 일 이내 건설이 시작되거나 이게 오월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십팔 년 말까지 전력 그 발전을 시작해야지 수치로 변경된다. 그러니까 완공해야지 수치를 에이엠피씨 받을 수 있다. 이건, 이건 되면 오월인데 저 미래세에서 요게 and가 됐었어요.
아, 그러니까 두 가지의 컨디션을 다 지켜야 되는.
예, 시작됐고, and로 생각하면서 그 나중에 급하게 바꾸더라고요.
아,
처음에는 에이엠피씨 요거 그 그대로 다 초안대로 그대로도 하면서 급락했던 한 오 퍼센트 빠졌던 게 한화솔루션이 상승 전환 딱 하다가 요 내용이 딱 나오고 나니까 갑자기 급락을 한 거예요.
맞아요. 십사 퍼센트까지 빠졌어요.
예, 막 급락을 하다가 어 요게 지금 변경 그 여기 삼성증권에서 이렇게 여기 오알이었잖아요. 이게 어 여기 이게 지금 미래에셋에서 처음에 나왔던 거거든요.
아, 저도 이걸로 봤어요.
예, 시작했으며 이게 요게 했으며 그러니까 이게 and 조건으로 보여줬던 거야.
네. 그러니까 조건 지킬 게 많으니까 급락을 했던 거죠.
예, 그러면은 어 받기가 어렵네 이렇게 된 거죠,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기관들이 엄청나게 사서 끌어올렸잖아요.
음,
그리고 한화솔루션 우리 우리 코너에서도 어, 연말 정도에서부터는 이제 사월 달에 이제 그 동남아 그 관세, 미국에서 관세 부과하는 이슈 때문에 연말부터 봐야 된다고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게 이제 그 관세 이슈로 올라갔고, 그 엠피씨 부분에서도 그 수혜가 오히려 수혜된다면서 올라간 건데, 요 이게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이거 수정했었어요. 이 미래에셋에서 그 텔레그램상에 요거를 다시 그 시작하거나로 바, 그, 그, 이걸로 오알 조건으로 바꿨습니다. 이것 때문에 빠졌던 거를 보여줘. 그러면은
오월로 바뀐 거면 그럼 더 좋은 거예요?
바뀌니까 이제 아래꼬리, 그쵸?
그래서 밑꼬리를 달았구나.
예, 그래서 아래꼬리 다, 다시 처음엔 그래서 막 기관들이 막 샀다가 막 주가 말 끌어 올리고 오늘 오만 삼천 원짜리 리포트도 나오고 목표가 리포트 나오고 끌어올렸다가 이 조건 보고 와, 어 하고서 이제 매도했다가 아, 아닌가 봐요 해서 다시 아랫거리 말고 오는, 그러면 이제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뭐 갖고 계시다면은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리고 어, 뭐 다른 거, 그 초안에 의해서 크게 변화는 없는데, 그래서 삼성증권에서는 이차전지라든가 그 퍼스트솔라 같은 경우는 양호한 아니고, 그리고 그 한화솔루션한테는 부정적 뉴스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쨌든 간에 뭐 혹시라도 일부 못 받을 가능성이 생긴 거니까 그런 거고요. 어, 그래서 이런 표현들 때문에 그, 어, 하락의 빌미가 됐는데, 그, 이거, 그거보다도 너무 과도하게 빠진 거는 요 내용 때문이지 않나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장중에. 그리고 그, 어, 만약 이거 에이피씨가 이십팔 년으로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게 K배터리 삼 사가 받을 수 있는 AMPC 규모가요, 육십조가 줄어요.
어, 너무 많이 줄어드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보이콧 해야죠.
엘지 엔솔이 미국 AMPC 받으려고 공장 다 줄었는데 어떡해요?
미국, 아, 그러니까요. 이게 그러면은 지금 공장 가동을 사실상 뭐 하지 말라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공화당 대부분 공화당 지역에서 장악했는데 그거를 그렇게 줄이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오늘, 지금 오늘 몇 시죠?
그러니까요. 음.
지금 이십이 일이잖아요. 오늘 저녁에 투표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녹화하는 시간에는 뭐 결과를 몰라요.
그렇죠. 모르죠.
예, 그래서 우리는 결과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 방송을 찍고 있는 겁니다.
내일 아침 돼야 알겠죠.
예. 네, 그쵸. 오늘 밤이 나오는데 가봐야 되지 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초안에 어떤 내용이 수정됐는지, 특히 이제 오엠피씨 그 이십팔 년 일모에 대해서는 아니다 라고 이제, 그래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그 받는다라는 것들이 공통적인 거고, 그리고 그 요거, 요게 아이티씨 이제 그 아까 그 내용 나왔던 거고요.
네. 음.
그래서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크게 변화가 없는데, 여기 보면은 어, 이게 이제 변경사항 대해서는 여기 기재가 돼 있어요. 이 부분이 아까 그 지금 한화솔루션 주가가 크게 움직였던 이유 중에 하나, 이 변경사항 이 부분이 이제 그 요, 요 해석의 차이 때문에 좀 변-, 변화가 좀 생겼고, 에프이씨 규정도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인데 요게 빠졌어요. 제정 후 일 년 이후 에프이씨 물질적 지원을 받는 구성 요소 공제 불가. 요거, 요게, 요게 하나 삭제가 됐습니다. 나머지들은 그래서 요게 그 제정 후 이 년 이후에 에프이씨와 일만 달러 초과 라이센스 계약으로 생산된 구성 요소 공제 불가. 요거는 지금 그 포드랑 씨에이티엘 간의 기술 라이센스 맺은 그 공장, 그거 이거 공장 이거 AMPC 못 받게 되는 거죠. 혹시라도 씨에이티엘이 테슬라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그 중국을 막는 법안은 그대로 다 적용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에이엠피씨는 뭐 원래 이제 풍력은 이십팔 년부터 공제 폐지된 거니까 그대로고, 나머지 다 그대로고, 저기 그 태양광 특히 이제 이천 그 배터리 쪽은 이제 이천삼십일 년까지만 받는 거. 그러니까 뒤에 요거, 요게, 요게 없어지는 거예요. 요게.
네.
그 이런 식으로 된 게 그냥 이때까지 받고 이렇게, 이렇게 줄어드는 게 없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 아, 그 운영위원회에서 통과될 때만 해도 상원에서 좀 하원안 좀 더 유연하게 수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십팔 년 루머에 대해서도 그 저는 별로 좀 믿진 않았어요. 저도 그 타, 어저께 다른 방송을 찍었을 때도 이, 어, 납득할 수 없다. 그러니까 좀 그 결과 봐야 되긴 알겠지만은 좀 루머다, 루머일 뿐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여기 그 하원 의원이 그 상원의원 다섯 명이 그 하원을 좀 더 유연하게 바꾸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 하원에서 만약에 이게 의결되더라도 상원 가서는 좀 더 안이 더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아.
그 한여, 그 하원에서 운영위원회에서 통과되더라도 그다음에 규칙위원회에서 회의에서 본회의 올라갔잖아요. 통과되면 상원에서 다시 또 그 운영위원회에서 협의를 또 해요. 하고 또 그 내용을 수정해서 상원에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통과까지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여기 그 다올투자증권에서 얘기한 거는 이 IRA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그 이후에 요 그 공화당이 추진하고 있는 그 IRA 그 청정에너지 세공제 폐지안에 대해서 일부 반발이 있는데, 이유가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그 총 팔천사백삼십삼억 원을 그 억 달러를 지금 투자 계획이에요.
네네.
그 지금 돈으로 그 천백구십이조 정도 되죠. 그 중에서 그 삼천이백십억 달러만 집행이 됐어요. 삼십팔 퍼센트만. 나머지 육십이 퍼센트 남아 있어요. 계획을 해야 돼. 집행을 해야 될 건데.
결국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통과가 상원에서 안 되면 아, 끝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여기 지금 전체 투자 계획의 삼분의, 사분의 삼이 공화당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공화당 지역에 지금 투, 집행이 된 거는 그 중에 이십, 사십 퍼센트, 이천오백사십억 달러밖에 안 됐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 삼천팔백팔십억 달러는 미집행인데, 이거를 만약에 <laughs> 폐지하게 되면은 이거 집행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거죠.
네. 아이고, 안 되죠.
문제가 되죠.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 공화당 위원회에서도 그래서 IRA 그 세공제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원이 스물여섯 명이나 있어요.
반대하겠죠.
물론 이제 다 폐지해야 된다는 의원이 서른여덟 명 있는데, 어, 이거 어쨌든 과반수 이상 통과해야 되는데 공화당 의원이 이렇게 반대하게 되면은 어, 만만치 않다는 거죠.
네. 음. 공화당 텃밭이잖아요. 배터리 공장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중간선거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청정에너지 세공제를 없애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공화당 지역구가 가장 큰 피해를 본다는 문제 때문에 내부에 갈등이 있는 겁니다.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온건파, 공화당 온건파 의원이 IRA 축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오늘 나온 뉴스고요.
네.
그 공화당 내 강경파 의원들이 그 IRA 엠피씨의 축소를 주장하고 있지만, 그와 별개로 온건파 의원들은 에이엠피씨의 축소에 반대하고 있다는 입장이죠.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이 추가 하락이 더 나왔던 거잖아요. 예상보다 더 심하다고 하니까.
음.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어, 어, 가바리노 요 의원이 그 장례식 갔다 왔다가, 그 교황 장례식 갔다가 돌아왔어요.
가바리노.
그래서 이제 이분이 온건파 중에서는 가장 적극적으로 그 ampc 축소 반대하는 분인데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어 <laughs> 저기 네, 막 이렇게 발의해서 이제 수정된 안을 받고 싶었는데 내용 보니까 아 이건 아니 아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한 것 같고요.
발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음 이거 합의가 쉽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 외신 이 기사에서는. 그래서 이제 그 ampc 축소는 공화당 내 의원들 사이에 큰 이견이 있는 사안으로 시장의 시장의 우려대로 크게 축소된 그 축소된 채 공화당 내에서 합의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이런 그, 그 뉴스가 있었던 것이고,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이 강, 어, 어떤 공화당의 중도 성향 의원들, 이분, 이분들이 어떤 IRA 수정 법안 통과된 난색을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하원에서 통과될지 여부는 좀 봐야 될 것이고, 뭐 투표하지 않겠다는 말까지 하니까 과반만 안 넘으면 돼요. 지금 이백이십 대 백, 아, 이백십이, 여덟 석 차이거든요. 그 민주당 의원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간밤, 예, 간밤 한 분 돌아, 돌아가셨어요. 그, 한 분이.
일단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예.
여기 다른 온건파 의원들도 이 법안에 대해서 그 좀 미국 전역에 그 발표된 많은 프로젝트들을 망칠 수 있다라 생각한다고 해서 그 동의를 한 상태라고. 그러니까 그 갈리브리오 의원이 그 여기 저 그 여기 보면은 IRA 세공제 주요 옹호자인데 교황 레오 십사 세 취임식, 아 그 장례, 예, 장례식이나 취임식이었네.
이탈리아 있는 중, 중, 중에.
네. <laughs> 예, 취임식을 위해서 이제 이탈리아 이제 방문 중에 있었고 이때 이제 그 요거 그 잠정 합의가 됐던 거예요.
아, 예.
강경파 의원들과 지도부 간에. 요거에 대한 반대를 있는데 일단 결과를 보시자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전기차 세공제 조기 그 세공제 부분에서는 좀 어느 정도 감 축소가 있을 거다라고 이제 예상했었 했었고, 그리고 증권사 컨센서스도 전기차 세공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축소가 될 것이라고 컨센서스를 그렇게 잡아놓은 상태예요. 에이엠피씨는 어느 정도 유지될 거다. 이게 기본 가이던 그 컨센서스거든요. 근데 그 정도 예상된 부분이었고, 그 다만 그 에이엠피씨를 받기 위해서 중국 기업 또는 중국 기업과 협력할 경우에는 힘든 조건들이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는 어 그 K배터리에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기사가 나왔던 거고, 그리고 이제 그 IRA 수정 법안 말고 사실 그 IRA 법 수정 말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더 중요하게 얘기했던 거는 그 캘리포니아주의 그 이천삼십오 년까지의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그 에이씨씨 투 법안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음.
여러 그거를 지금 그 대법원에서 인정을 하고, 그리고 다시 그 이에이피 그 환경청에서 승인한 법안을 승인한 내용을 어, 미 하원에서 금지한 그걸 금지하는 무효화 법안을 이제 통과시켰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상원에서 이제 표결 예정입니다. 이게. 그래서 캘리포니아주에서는 그 법안이 불법이며 전기차 전환은 환경보호와 대중국 경쟁의 필수라고 반박을 해서 아마 이거는 소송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해서 지금 열한 개 주가 이 에이씨씨 투 법안을 채택하고 있고, 그 해당 주들이 미국 자동차 시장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시장 그 IRA 세공제가 없더라도 이 캘리포니아주의 그 에이씨씨 투 법안이 있을 경우에는 미국 시장에서의 전기차 성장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게 이제 우리가 이제 주-, 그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이걸 다시 한번 이제 무력화할 시도가 들어왔습니다. 막 이거에 대해서는 또 지리한, 어, 만약 통과가 상원까지 통과가 될 경우에는 어, 지리한 이제 싸움이 될 건데, 이거는 이제 수정 법안이 그 이제 입법, 새로 입법하기 때문에 이거 민주당 의원들이 필리버스터 할 수 있을 겁니다. 상원에서 필리버스터 하면 돼요.
어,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다만 이 법안에 대해서 지엠이 지금 찬성을 하고 있거든요. 금지 법안에 대해서. 근데 이것도 사연을 말씀드리면 트럼프 일기 때 지엠이 요 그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법안에 대해서 그 반대, 그 반, 반대를 했었어요.
음.
했다가 이제 중간선거 끝나고 트럼프가 좀 그 네임드 오고 좀 그 민주당 쪽에서 이제 다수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바꿔요, 스탠스를.
음.
찬성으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바꿉니다. 금지 법안, 그러니까 금지 법안, 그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에 대해서 찬성으로 지금 바꿨다가 이번에 트럼프 되고 나서 다시 이제 금, 금지를 하는 거를 찬성하는 거로 또 스탠스를 또 바꿨어요.
네.
왔다 갔다.
네.
말이 헷갈리겠죠?
네.
<laughs> 네.
<laughs> 헷갈렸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그, 그 완성차 입장에서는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하게 되면 아무래도 수익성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반대하는 게 당연하긴 한데, 뭐 찬성, 그 찬성했다 반대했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 IRA 법안 안에서 연방정부가 그 전기차 인프라 충전, 그, 부, 그 충전소 설치하는 확장에 대해서 예산을 지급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트럼프 행정부에서 저지시켰거든요.
네, 네.
예산 지급을 중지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열일곱 주가, 그 미국 열일곱 개 주가 트럼프 행정부의 전기차 인프라 중단 정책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캘리포니아 주가 중심으로 돼서 있고, 캘리포니아에서만 뭐 한 삼억 달러, 사천백구십억 달러 손실 발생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뉴섬 주지사는 트럼프의 조치는 중국에 주는 선물이라면서 강하게 반발해서 지금 이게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워싱턴주 주로 민주당 성향의 그 blue state 주들이 소송을 주도해서 소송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결과를 나와보는 거고, 어, 지금 그 IRA 수정 법안이라든가 특히 아까 요거 캘리포니아 여기 그 내연기관 판매 금지 조항 이거 그 법안도 통과될 경우에 이제 또 다 소송으로 굉장히 싸움이 더 진행될 거다.
음. 음. 오래 걸리겠네요.
그렇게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